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쌍용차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쌍용차 중에서 여러 브랜드, 그리고 쌍용차 총특집으로 브랜드마다 이 차가 제일 좋다, 이 차가 가성비가 괜찮다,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티볼리 에어, 티볼리 구매하시는 분은 이 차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티볼리 에어 차량 1,060만원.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19년식이고 8만 킬로인데 고작 1,060만 원이라면 저라도 살 것 같아요. 충분히 자, 장바구니 제가 늘 것 같습니다. 자, 쌍용차는 저희 매장에 무려 1632대. 물론 다른 브랜드보다는 적게 있어요. 그래도 1600대라면 굉장히 많은 거죠, 사실. 돈으로 환산한다면 <laughs> 몇 억일까요? <laughs> 엄청나겠죠. 자, 지금부터 한번 제가 바로 한번 소개할게요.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면 차량 번호 외워두셨다가 여기로 전화 주시면 또 빠르게 상담되고요. 전액 할부, 전국 탁송 다 됩니다. 자, 첫 번째 모델 티볼리 에어 차량입니다. 티볼리 에어. 에어 차량이 아무래도 좀 차가 큽니다. 한 10cm 정도 티볼리보다도 더 커요. 더 길잖아요. 더 넓고 길어요. 그래서 패밀리카로 사용하기가 생각보다 편리합니다. 짐도 많이 실을 수 있고요. 8만 킬로에 19년식 저렴한 가격대 정말 괜찮죠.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렌트 없음, 매연 고작 2%, 미세누유 없어요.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됩니다. 지금 티볼리 에어가 저희 매장에 그래도 한 50대 정도는 있습니다. 50대 정도, 최소 50대. 이런 식으로 시트도 깨끗하고, 자, 키도 두 개 있고 열선 시트 좌우에 있습니다. 일단 컵홀더가 좀 귀여운 편이에요. 귀엽죠? 약간 기아 컵홀더랑 좀 비슷하긴 해요. 소렌토 컵홀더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자, 베낀 걸 수도 있겠지만 <laughs> 어쨌든 좀 귀엽습니다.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이륜구동의 IX 등급입니다. 이 차도 꼭 사세요. 하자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매입한 차예요. 따끈따끈합니다. 다음 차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고 워낙 유명한 차량이죠. 4륜구동의 어드벤처 등급. 자, 1350만원, 10만 킬로 정도, 19년식 1월 9일날 어제 매입했습니다. 자, 어제 가져와서 그런지 정말 따끈따끈하죠? 깨끗해 보이고 반탑입니다. 덮개 있고요. 사이드 스텝 있습니다. 1350만원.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매연 6%, 렌트 없음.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는 깔끔한 차량. 저는 딱 보는데 이 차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꼭 이 차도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좌우 열선 들어가 있고 적재함도 깨끗합니다. 덮개도 있고요. 자, 충분히 메리트 있죠?
이 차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차입니다. 지금 재고도 많이 있어요. 렉스턴 스포츠 4륜구동 프레스티지. 이 차도 한번 볼까요? 1,800만원 5만 킬로 19년식. 자, 어제 같이 매입한 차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드탑 형식으로 되어 있고, 정말 짐을 많이 실을 수 있죠. 자, 렉스턴 스포츠. 매연 3%, 렌트 없음. 사고 없습니다. 미세누유 없음. 이 차도 구매하셔도 되고, 지금 재고가 한 70대 정도 있습니다. 70대. 렉스턴 스포츠는 70대 정도. 자, 깔끔한 느낌이고 양방향 통풍과 열선 있죠. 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 전동 시트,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이 차는 1,800만원 추천드릴게요. 자, 렉스턴 스포츠 한 대만 더 볼까요? 1,569만원 4륜구동 프레스티지. 15만 7천 킬로 19년식 하드탑입니다. 하드탑. 렉스턴 스포츠가 생각보다 인기가 아주 많아요. 자, 무사고 차량이고 매연은 8%, 렌트는 없음, 미세누유 없어요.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깨끗하죠? 적재함 깨끗합니다. 자, 하자가 없는 차량. 좌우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 있고요. 뭐 그 정도예요. 그래도 1인 신조고 무사고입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690만원 15년식 11만 킬로 정도 4륜구동의 11인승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 자, 이틀 전에 매입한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이죠. 가격이 정말 완전 똥값 아닌가요? 똥값? 정말 싼 거예요, 지금. 이거 이 정도면 뭐, 카니발, All New 카니발 경쟁 모델에 비하면 이거는 뭐 사륜구동도 공짜고 거기에다 반값이잖아요. 카니발, All New 카니발의 반값밖에 안 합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 교환이 하나 있어요. 도어 교환. 매연은 3%. 미세누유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하자가 없기 때문에 꼭 한번 보러 오세요. 전혀 나쁘지가 않고 시트도 괜찮고, 자, 룸미러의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갑니다. 그리고 좌우 열선 시트, 내비랑 후방 카메라 오토라이트 기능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600만 원대니까 너무 싼 거죠. 지금 재고도 많이 있습니다. 한 재고가 코란도 투리스모가 매장에 재고만 한 120대 정도 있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반탑으로 되어 있고 덮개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1륜 구동이에요. 1륜 구동 1,400만원 8만 킬로 정도. 21년식 3일 전에 매입한 차량이고, 자, 무사고 차량, 교환 판금 있다는 거, 이 정도입니다. 단순 수리만 있는 거죠. 자, 매연은 고작 4%, 렌트는 없습니다. 자, 무사고 미세누유도 없어요. 이 정도면 또 괜찮아요. 자, 보시면은 또 좌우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가격대 자체는 굉장히 저렴한 거죠. 1,400만원. 미끄럼 방지, 경사로 방지 옵션, 안전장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딱 기본 옵션만 있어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뉴코란도 C 차량이고 480만원 저렴하죠. 4륜 구동입니다. 13만 킬로 14년식 3일 전에 매입했어요.
이 차도 같이 한번 추천드릴게요. 400만 원대라서 400만 원대 SUV 차량도 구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나머지 열선 시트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도 있고, 소형 SUV 차량, 그냥 SUV 연습용 또 입문용으로 타실 것을 추천드리고, 단순 본넷 교환만 있고 렌트 없음, 매연 6%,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도 구매하셔도 돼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 차량은 또 렉스턴 스포츠 칸입니다. 칸이 또 한 8cm, 10cm 정도 길어요. 조금 차가 조금 더 깁니다. 일반 렉스턴 스포츠보다. 4륜구동의 프레스티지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58,000km 22년식 2670만원. 가격이 그렇게 안 비싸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렌트 없습니다. 매연 2%. 자, 미세누유 없습니다. 자, 안드로이드 오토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내비도 상당히 좋고요. 실내가 뭐 거의 예술이죠. 예술. 깔끔한 느낌. 자, 이렇게 차선 이탈, 경사로 방지, 미끄럼 방지, stop and go까지 전부 다 들어가고, 나머지는 내비랑 후방 카메라, 안드로이드로 들어갑니다. 시트가 뒤에가 굉장히 깨끗해요. 1인 소유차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도 지금 50대 정도 재고가 있어요. 이 차도 추천. 이번에는 또 올뉴 렉스턴. 와, 가격이 제일 쌉니다. 2420만원. 아니, 올뉴 렉스턴인데 가격이 이렇게 싸도 될까요? 자, 이 차도 이번에 새로 가져온 신규 매물이고, 자, 21년식 12만 킬로 정도. 자, 매연은 4%입니다. 렌트 없음. 자, 무사고 차량이에요. 자, 이 차도 꼭 추천드릴게요. 2420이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 아닌가요? 자, 브라운 시트에 내비 후방 카메라, 파워 트렁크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차선 이탈, 경사로 미끄럼 방지 들어갑니다. 이렇게 컵 홀더 너무 귀여워요. 팔자형의 컵 holder, USB, 전자파킹, 드라이브 모드 기능, stop and go 옵션들 재밌게 많이 들어가고, 산타페 시야가 굉장히 세련돼 보이잖아요. 이 차도 꼭 한번 보세요. 재고는 한 50대 정도 있습니다. 자, 올뉴 렉스턴 한 대만 더 볼게요. 2850만원. 이번에는 이륜 구동이고 프레스티지 4만 킬로에 21년식. 올뉴 렉스턴. 올뉴 렉스턴 정말 또 제네시스 GV80이랑 많이 비교하시는데 GV80의 반값밖에 안 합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고 렌트 없음, 매연 3%. 자, 미세누유 없음. 이 차도 꼭 한번 보러 오세요. 자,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 자, 나머지는 또 뭐가 있을까요? 특이한 점은 없고 그냥 1인 신조입니다. 그냥 베이지 시트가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뿐이에요. 자, 프레스티지 기본이고, 자, 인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간 거죠. 그리고 인피니티 사운드 당연히 있고, 1인 신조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쌍용차 총특집으로 한번 소개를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한번 좋은 차량 또 많이 많이 제가 또 많이 많이 소개할게요. 감사합니다.